아니 저번에 뭐
야, 좀 조용히 해, 이제. 이제 이것도 다 찍히는 거야, 알았어? 시험 잘 봤어요? 대답을 해야지.
네.
이번 시험 쉬웠어, 어려웠어?
쌤 저거 뒤에 사십이 분 안 지워요.
쉬웠어요.
뭐라고?
뒤에 사십이 분 안, 안 지워요. 살짝 엔지인데.
이거 지우면 되지 뭐.
아니, 편집자 커트 커트.
시험 쉬웠죠?
네.
만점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아?
많을 것 같아요.
스무 명,
스무 명?
터질 것 같아.
서른 명.
보단 적고
열다섯 명,
보단 많고 뭐 대강 그래요, 알았어요? 오늘 뭐 배울 차례야? 이거 뭐 배울 차례인지도 몰라?
열출입이요.
열출입. 어. 또 배워봅시다.
네.
화학 반응에서 열 출입. 그러니까 출은 나갈 출자고 입은 들어온다 이런 뜻이죠, 그죠? 열이 들어가냐 나가냐 이걸 따지는 거 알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오늘 밥 먹고 왔죠?
예.
밥 할 때 뭐 가져해 집에서?
압력밥.
쌀이요.
아니, 쌀 말고 이제 그 열이 필요하잖아, 열.
물.
보통 집에 무슨 가스를 쓰지?
예. 도시가스.
도시가스. 도시가스가 다른 말로 뭐야?
엘지.
L
어?
엘엔지?
도시가스. 집에 니네 액체가 들어오니? 도시가스는 시티가스죠?
씨티.
알아 이거?
네.
시티가스는 다른 말로 뭐라고 불러요?
도시가스.
이것도 나오니? 천연가스라는 말 들어봤니?
네.
천연가스는 영어로
엘엔지.
그냥 내추럴 가스야.
엘지.
내추럴 가스를 액화시키면 엘엔지가 되는 거야, 알았어요?
네.
집에 들어올 땐 액체가 아니야. 그냥 기체 상태로 들어와요. 이거의 주성분이 뭐야?
탄소 화합물.
오, 탄소화합물은 맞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탄화수소.
메테인 배웠죠? 메테인. 따라봐, 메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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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테인이 화학식이 어떻게 돼? C.
에이치 포.
어, 이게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알았어요? 나머지 이제 얘보다 하나 더 많으면 뭐지?
예.
탄소 하나 더 많은 거.
에테인.
에테인, 그죠? 어. 메테인이 구십오고 에테인이 조금 들어있고 그래, 알았어요? 얘를 갖다 어떻게 해? 밥할 때.
어떻게 해요, 얘를?
배수.
연소.
그쵸? 불, 불 피우잖아, 연소. 그럼 뭐랑 결합하는 거야?
두오.
어, 오투랑 결합하면
씨오투.
씨오투. 밥해 먹으면 집에 뭐가 쌓이는 거야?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하고 또 물, 뭐가 생기죠?
에이치투오.
물. 그 다음에 열이 나오죠?
네.
어떻게 알아요, 나오는지?
뜨거워요.
어우, 똑똑해요. 열이 나온다. 그래서 이게 발열 반응이다 이런 얘기야.
음.
오늘 배울 거는 이게 다야, 알았어? 요거 이해하면 끝났어.
오.
근데 숫자 좀 맞춰봐야죠. 탄소가 한 개인데 여기 한 개 맞아요?
네.
네.
그럼 그 다음 뭐 맞춰야 돼? 너 나와서 맞춰봐. 잘하면 박수, 못하면 한 대 맞아야지, 그지? 해봐.
계수 맞추라고요?
음. 오는 맞았나? 오, 똑똑해. 이거 이제 너 유- 유튜브에 그대로 찍혀가지고 선생님보다 낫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요런 식으로 생긴 게 이제 뭐 메테인도 있겠지만 또 많죠. 뭐 그런 걸 다 무슨 제품이라 그래요? 메테인, 에테인 뭐 막 이런 거 섞여 있는 거, 휘발유 이런 걸 무슨 제품이라 그래? 석유. 석유 제품이지, 그지? 석유 같은 거 또는 석탄 같은 거, 뭐 숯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열을 내죠, 그죠?
예.
어, 그래서 자동차 같은 데 다 이렇게 이런 걸로 쓰는 거야. 자동차 이거 써요, 안 써요? 써요, 안 써요?
어.
자동차 버스 뒤에 보면 무슨 버스 이렇게 써 있잖아.
엘피.
자꾸 엘피지, 엘피지 그러는데 엘피지가 뭐의 약자예요?
엘.
리퀴드.
어? 우리말로 하면 뭐야 이게? 액체, 액화, 석유, 가스예요. 알았어요? 이해돼요?
네.
액화가 영어로 뭐야? 액화.
리퀴드.
리퀴드가 액체죠, 그죠?
네.
Liquefied야, 그죠?
Liquefy.
Liquefied, 액화된 석유, petroleum, pet, petroleum, petroleum이지, 그죠? G는
가스.
엘엔지는
Liquefied natural gas.
Liquefied natural gas. 근데 liquefy 하려면 얘는 쉬워. 그래서 엘피지를 쓰고, 엘피지 쓰는 집도 있긴 있죠. 가스통 이런 거 이만한 거. 근데 도시가스는 이제 이걸로 한다고 하는데, 얘는 주로 어디에 써요?
자동차.
버스, 저기 택시.
음,
택시 왜 충전소가 엘피지 이렇게 충전하는 데. 자, 여러분들 책에 보면 뭐 나와요? 책 봐봐. 백구십이 페이지에 뭐 나와? 그 뭐야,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생각, 생각열.
손난로.
손난로. 그 다른 말로 뭐라 그래?
냉각대.
앞에.
핫팩. 핫팩. 핫팩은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철분.
철분.
철이 들어있죠? 물론 다른 게 들어있는 경우도 있는데 철이 들어있어. 얘를 어떻게 하는 거야? 철이 어떻게 돼서 뜨겁게 돼?
연소?
철이
아니죠. 화학 반응을 일으켜.
환원.
뭐랑 반응해? 공기 중에 산소.
산소.
타는 거하고 똑같아. 그래갖고 에프이오가 되죠?
예.
그럼 숫자가 이게 뭔지 뭔지 모르잖아, 그죠? 여기는 보통 산화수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 얘는 플러스 일, 이, 삼 다 가질 수 있어.
이.
그래서 보통 삼을 가져, 알았어? 다른 것도 가질 수 있지만. 그럼 여기에 뭐 써?
삼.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여기는
이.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이렇게 똑같아야 된다 그랬지. 자, 그러면 숫자가 안 맞죠? 우리 한번 나와서 해봐. 준아. 숫자 좀 맞춰줘. 기술을 준아가 잘 맞추나 한번 볼게요. 준아가 전국 방송을 한번 딱 하는 거야. 어.
아니.
그럼 지우개 좀 다시 쓰지, 이쁘게.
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열이 나와야 들어가요.
나와요.
나와요. 그죠? 열이 나온다. 그래서 히트. 이게 무슨 반응?
발열 반응.
어우, 똑똑해요. 발열 반응. 자, 발열 반응을 배웠으니까 이제 흡열 반응을 한번 배워볼 거다.
예.
흡열 반응.
책의 흡열 반응의 예는 뭐가 나와요?
냉각팩이요.
얘는 흡열 반응이 아니라 냉각팩. 냉각팩을 영어로 뭐라 그래?
음,
Cooling pack. 그지? 또는 아이스팩이라 그러기도 하고 그러죠. 자, 거기 책에 뭐 나와요?
질산 암모늄.
질산 암모늄. 질산 암모늄은 어떻게 써? 질산이 뭐지? 엔 오 쓰리죠?
오, 예.
암모늄은
엔에이치,
엔에이치 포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 이온 결합으로 딱 결합되어 있는 거 알았어요?
예.
얘가 물을 만나면 어떻게 돼? 물을 만나면 엔에이치 포 플러스 하고 암모늄 이온하고 엔오 쓰리 마이너스 질산 이온으로 바뀌어. 그러면서 열이 어떻게 된다고 얘는? 열이 여기 들어가야 돼.
흡열.
일로 알았어요? 여기 이쪽으로 보면 나온다죠.
예.
그래서 이게 무슨 반응?
흡열 반응.
흡열 반응. 자, 발열 반응은 이제 지워도 될까? 책에 써놨어? 써놨어요?
예.
빨리 써. 자, 발열 반응은 이제 써보자. 발열 반응은 발열 반응은 뭐야? 화학 반응에서 열이 어떻게 되는 거야?
방출.
어우, 똑똑해요. 그래서 열이 방출되는 거 알았죠? 그러니까 발열, 반대말은 흡열이죠, 그죠? 흡열 반응은 화학 반응에서 열이 흡수되는 거야, 알았어요?
예. 흡수. 네.
재미없냐?
아니요. 꿀잼, 꿀잼.
꿀재미야?
예.
그럼 발열 반응인지 흡열 반응인지 어떻게 알아요?
한번 해봐요.
만져보면 되니까.
이게, 이게 시원하잖아, 이거 하면. 이거 하면 따뜻하잖아, 그죠? 그거 보고, 보고 아는 거야, 알았어요?
예.
또 다르게 아는 방법도 있어. 나중에 이제 이게 형성되는 에너지 같은 걸 다 계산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자, 봅시다. 발열 반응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면 발열이야, 흡열이야? 이게 더 높, 바, 이거 반응물이고 이게 생성물이야. 어떻게 더 높아?
반응물.
이렇게 이만큼이 떨어졌죠, 이렇게.
예.
어. 이게 발열 반응이, 알았어요?
예.
흡열 반응은 이렇게 해갖고 얘가 더 높죠, 그죠? 네.
예.
이게 더 낮죠? 그래서 이만큼 열을 흡수해야 되죠, 그죠?
흡수. 그래요.
음, 요게 흡열 반응은 에너지가 이렇게 바뀐다 이거야. 이게 뭐라고? 반응 전 반응 전 에너지. 이거는 반응 후, 후 에너지. 그죠? 이렇게 생긴 건 뭐라고? 열을 이만큼 방출한 거죠. 이건 열을 이만큼 흡수한 걸 그려놓으세요.